그 친구들한테도 말하지 않았던 취준생으로서 살아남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싶어서, 또 그런 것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별로 흥미로워하지 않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숨겨왔던 비법을 하나 준비해왔습니다. 뭐냐면 제가 취업하고 나서 팀장님한테 여쭤봤어요. 저 왜 뽑으셨어요? 팀장님, 저 어떤 게 기억에 남으셔서 저를 뽑으셨어요? 라고 했을 때 팀장님이 말씀해 주셨던 딱 두 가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공유를 드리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게 진짜 듣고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정석의 대답이 아니었어. 여기서 진정성을 느꼈다고? 이것 때문에 뽑았다고? 되게 의아한 그런 거였거든요. 제가 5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취준생 기간을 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방법 5가지. 자, 첫 번째, 남 탓하기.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이 남 탓했으면 좋겠어요. 취준 때만 되면 너무 겸손해지는 게 아닌가, 우리가. 탈락하고 나면 너무 작아지고 소극적이 되면서 그 모든 원인을 스스로한테 찾는단 말이죠. 물론 이것도 나한테서 문제점을 찾고 발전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순간임에는 이견이 없습니다만, 이 방에 들어오신 여러분들은 너무나 분명히 그걸 잘하고 계실 거란 말이죠. 스스로한테 채찍질하는 걸 너무 잘하고 계시는 분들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이 방송까지 보고 계신 걸 테니까요. 여러분이 탈락하고 나서, 아, 내가 이거 탈락한 이유가 내 토익 점수가 낮아서, 내 학벌이 안 좋아서, 내가 스펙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하다 보면 문제점을 개선하는 그런 방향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정말 우울하고 심연의 늪으로 빠지는 그런 순간으로 갈 가능성이 훨씬 큽니다. 여러분들 겪어보셨을 거예요. 탈락하고 나서 그 원인을 끊임없이 나한테서 내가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인지 그 긁어내는 그 경험을 한 번이라도 탈락해보신 분들이라면 모두가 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남 탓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를 안 뽑은 저 회사가 멍청한 탓이고, 하필 나랑 면접에 같이 들어간 그놈 탓이고, 대진운 탓이고, 나한테 잘못 알려준 그 선생님 컨설턴트 탓이고, 이렇게 하자는 거죠. 왜냐하면 끊임없이 내가 부족해서 떨어졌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나랑 비슷한 조건을 갖춘 애가 잘 됐을 때 그 분노와 열등감은 정말 헤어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나랑 학교는 똑같은데 쟤는 대기업 갔는데 난 아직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 이러면 언제 학벌 탓도 못해. 아, 정말 나는 노답이구나. 이렇게 된단 말이죠. 여러분들 다 경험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랑 스펙도, 나보다 스펙도 좀 없고 공부도 못했던 애가 더 좋은 기업 가면 그 분노는 정말 그 누구도 위로할 수 없는 차원의 커다란 감정이 돼요.
근데 거기 빠져가지고 허우적대기 시작하면 그 손해는 오로지 나만 본단 말이죠. 거기서 빨리 빠져나와야 돼요. 저는 실제로 삼성전자에 떨어지고 나서 처음 딱 떨어졌을 때 삼성전자에서 너무 힘들고 괴로웠는데 그래서 한참 못 빠져나오다가 언제 딱 거기서 빠져나왔냐면 기사를 본 거예요. 삼성전자가 적자다. 적자가 아주 심각하다. 역대급이고 회사가 휘청거리고 있다. 막 사옥에 불도 안 켜준다. 돈 아낀다고. 이 기사를 보고 아 뭐야, 내가 모자란 게 아니고 회사가 돈이 없어서 나를 못 뽑은 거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그 우울함에서 빠져나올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 진위 여부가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내가 나를 우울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서 저는 남 탓을 하라고 제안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우리가 계속 잘 안 되면 지원하는 회사를 바꿀 수도 있고 업계를 바꿀 수도 있고 직무도 바꿀 수가 있고 심지어는 아, 이 한국엔 답이 없다 하면서 해외 취업해서 나라까지 바꿀 수가 있는데 내가 나라는 사실은 바꿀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찌 되었든 나는 나로 살면서 일을 해야 되는데, 일을 하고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런 나를 이리저리 막 꼬집으면서 아 진짜 못났다라고 하면 할수록 나만 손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이라도 건강하게 좀 이 탈락의 순간들, 우울의 순간들을 견디기 위해서는 더 이상 여러분들한테 이유를 찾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사실 이미 너무 충분히 완벽할 수 있어요. 스스로도 가끔 그런 생각 하지 않으세요? 아니, 나를 왜 안 뽑지? 진짜 바보 아니야? 나처럼 괜찮은 사람을 왜 몰라주지? 저는 이 생각이 오히려 더 사실에 가까울 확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작아지지 말고 오히려 나르시즘에 빠져서 좀 스스로 자신감을 잃지 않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 합법적 백수 기간을 즐기자라는 말을 하고 싶어요. 당장 취업하지 않아도 괜찮은 이유를 만들자는 거죠. 저는 사실 이 라이브에 들어온 여러분들이 당장 취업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일 확률이 높다고 생각해요. 왜냐? 여러분들이 당장 취업을 해서 돈을 벌어서 내 한 끼를 책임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다면 여러분들은 취준 기간이라는 거를 이렇게 가지고 있지도 못할 거예요. 당장 돈을 벌고 당장 내 한 끼를 책임지고 내 하루를 책임져야 되니까 여러분들은 사실 지금 취준 기간이라는 걸 겪고 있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 더 높은 목표를, 내가 더 갖고 싶은 미래를 성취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억지로 좀 참아가면서 견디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렇지 않으세요? 내가 당장 취업을 해야 되는 이유보다 당장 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내가 그 다음의 욕구, 자아 실현의 욕구를 하기 위해서 더 좋은 회사 가려고, 더 좋은 연봉 받고, 더 좋은 대우 받고, 밖에 나가서 떳떳하게 내 직업 말하려고 여러분들이 이 힘든 취준 기간을 견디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당장 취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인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리고 그게 얼마나 감사한 건지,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여러분들이 다시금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이. 아, 내가 당장 돈을 벌려고 취업하고 싶은 게 아니구나. 나는 정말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 이 시간을 견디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조금 취업을 대하는 태도가 되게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러분, 직장 생활을 시작하면 정말 포기할 게 많아지지 않나요? 예를 들어서 시공간의 자유가 정말 없어지죠. 핫플에 줄 안 서고 갈 수 없죠, 직장인들은. 그리고 평일 오전에 운동할 수 없죠. 몸이 안 좋을 때 마음껏 늦잠 잘 수 없고요. 비수기 때 여행할 수 없고, 마음 먹으면 훌쩍 떠날 수 없고, 직장인들은 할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정말 너무 많아요. 우리가 그렇게 가고 싶어하는 네임드 기업, 대기업, 좋은 직장, 사실 들어가고 나면 다들 퇴사하고 싶어하고, 취준생 끝나면 바로 퇴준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다들 퇴직하고 싶어한다니까요. 그러면 우리는 그들이 갖고 싶어하는, 정말 열망하는 그 무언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인 거예요. 우리는 시공간의 자유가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특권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정말 잊으면 안 되고 약간 남용할 필요도 있다. 이 말을 꼭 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핫플에 가서 아무도 사람이 없는 정말 핫한 카페에 가서 여유롭게 노래를 들으면서 자소서를 쓸 수 있고, 마음이 답답하면 기차를 타고 춘천으로 떠나서 거기서 워케이션을 즐길 수도 있고, 평일 오전에 꾸준히 운동하면서 건강한 몸과 꽤나 멋진 몸매를 만들 수 있고, 이거 정말 엄청난 특권이에요. 저는 취업 준비를 하면서 항상 최종 면접을 보고 나서 이런 걸 썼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내가 이번 최종 면접에서 붙으면 좋은 점들, 여기가 내가 이번 최종 면접에서 떨어져야 좋은 것들, 붙지 않아야 좋은 것들, 요거를 요렇게 썼어요. 이렇게 쓰고 나서 결과가 나오고서 이걸 읽으면 정말 많은 위로가 됐어요. 여러분들 떨어져도 괜찮은 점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 말을 드리는 거예요. 저는 직장인들을 사실, 이거 진짜 고백할게요. 약간 동정했어요.
불쌍하다고 그냥 내 마음대로 폄하했어요. 그 직장인들을. 제가 취준생일 때. 와, 저 사람은 오늘 마스크걸 넷플릭스 올라왔는데 그거 정주행 다 못하겠다. 그거 정주행하면 못 자고 내일 일도 못하니까. 근데 나는 마스크걸 다 보고 자서 내일 일어나서 또 내 생활도 할 수 있어. 나 완전 부럽겠다, 저 사람. 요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이게 정말 제가 그들이 불쌍해서 불쌍했다고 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부러웠으니까. 그 열등감을 저는 저한테 쏟고 싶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누구한테 말은 안 했지만 그들을 부러워하고 열등감을 느끼는 스스로를 위로하기 위해서 아니야. 그들도 다 나름의 힘든 일이 있을 거야. 굉장히 힘든 상황일 거고 저들도 나를 부러워하는 게 있을 거야. 내가 그들을 부러워하는 만큼. 그리고 실제로 직장인의 생활 자체에서는 자유가 없기 때문에 취준생 백수 신분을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것도 어느 정도 사실이고요. 제가 직장인이 되고 나니까 보이더라고요, 그게. 이번 최종 면접에서 내가 떨어지면 갖게 될 장점들. 이걸 한번 여러분 정리해보세요. 꼭 합격만이 정답일까? 내가 이 A 기업에 합격하면 내 인생 갑자기 탄탄대로 되나? 아닐 수 있어요. A 기업에 합격했기 때문에 더 좋은, 내가 더 가고 싶었던 B 기업에 지원할 기회를 놓칠 수도 있고, 더 좋은 혜택을 누릴 기회를 잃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로운 생활을 잃을 수도 있고, 생각보다 떨어져도 괜찮은 점이 찾아보면 많아요. 너무 괴롭잖아요. 와, 쟤는 네이버 가가지고 한 달에 500만 원씩 벌고. 그렇게 생각하면 저만 손해예요. 누가 그거 나 불쌍하다고, 아유 불쌍하다, 나도 월급 500만 원 줄 테니까 너 걷어줄게. 어떤 회사에서 대체 이럽니까? 여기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의 자신감을 잃지 않고 내가 나를 잃지 않기 위해서 저 부단하게 노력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똑같이, 그래 너는 삼성이지? 나는 구글이 될지 애플이 될지 아마존이 될지 어떻게 알아? 이러면서 약간 버텼죠. 생각보다 이게 말로 들으면 아 진짜 열등감과 불안함에 똘똘 뭉친 사람 같다 라고 들리지만, 아니 취준생한테 열등감과 불안함은 디폴트 아닙니까? 그리고 세 번째, 이 말은 제가 너무너무 많이 했지만 운동하기. 특히 평일 점심에 사람 없을 때, 약간 평일 10시 이럴 때 있죠. 이럴 때 운동하세요. 제가 사실 취준생 시작하기 전에 이런 말을 들었었거든요. 취준생이랑 고시생들이 제일 경계해야 되는 게 뭐냐? 아침에 운동하고 뿌듯해하는 거. 이거를 제일 하면 안 된대요. 왜냐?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그 운동했다는 성취감 하나 때문에 그냥 그 하루를 날릴 수도 있다고. 처음에 이 말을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면서 너무 맞는 말이라고 생각했어요.
맞네. 나 아무것도 안 하고서도 괜히 뿌듯해가지고 하루를 날릴 수도 있겠다. 나 운동하면 안 되겠다. 나 다 취업하고 나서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첫 한 학기 동안은 운동 안 하고 정말 취준만 했어요. 그러고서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떨어졌죠. 다 떨어졌어요. 정말 하나도 남김없이 깔끔하게 다시 제로의 상태로 돌아가니까 와, 거울 속에 제가 너무 못생긴 거예요. 어쩜 이렇게 못생길 수가 없어. 이 못생겼다는 게 눈, 코, 입이 망가졌다는 게 아니라 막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와 있고 뭔가 굉장히 지저분하고 수더분하고 너무 못생긴 거예요. 그리고 운동을 안 하니까 자세도 흐트러지고 안색도 안 좋고 와, 그런 스스로를 보는 게 너무 괴로운 거예요. 너무 못났어. 나 같아도 나를 자기 회사에 들이고 싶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러고 나서 찬찬히 생각해보니까 왜 내가 운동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것도 나한텐 사치여야 돼? 별거 아닌 일을 하고도 내가 나를 칭찬해줄 수 있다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되게 좋은 일 아니에요? 너무 좋은 일인 건데 그거는 세상 사람들이 아니, 너네는 너희 스스로를 다그치고 앞으로 달려가야만 하기 때문에 아침에 운동하는 그 작은 일로 성취감을 느끼는 거 너희한텐 사치야 라고 주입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우리는 사실 취준생이기 이전에 20대 청춘이잖아요. 이 젊은 시간을 골방에 틀어박혀가지고 있으라는 거야? 갑자기 너무 억울하고 화가 나고 막 <laughs> 내가 왜 겨우 그런 말에 설득돼서 내가 나를 버리고 있었지? 내가 나를 포기하고 있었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 운동하시고 땀을 흘리시고 그 사실 하나로 내 오늘 하루가 썩 괜찮고 나라는 사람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사람처럼 느껴진다면 그게 무엇이든 조금이라도 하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 예를 들어 기타 치는 걸 좋아한다, 피아노 치는 걸 좋아한다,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한다. 취준 기간 내내 그거를 멈춰야 성공할 수 있다는 생각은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틀렸다고 저는 당당하게 너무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운동하고 막 핫플 카페 가가지고 자소서 쓰고 틈틈이 여행도 다니고 이랬던 두 번째 학기에 저는 취뽀를 했거든요. 방 안에 틀어박혀서 히키코모리처럼 아무것도 안 하고 취준만 했던 첫 번째 학기에는 그렇게 안 되던 게 두 번째 학기 때는 생각보다 너무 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방구석 안에 갇혀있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걸 멈춰야 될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취준해도 됩니다. 취업이라는 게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 기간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잠도 잘 자셔야 돼요. 그래야 안색이 좋아서 면접관들한테 저 청년은 눈빛이 초롱초롱하구만. 내 젊을 때를 보는 것 같아. 하면서 뽑아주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네 번째. 아무것도 하기 싫은 순간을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취준하고 공부하고 그럴 때 그런 날 있지 않으신가요? 정말 오늘은 진짜 손가락 하나도 까딱할 수 없다 라는 생각이 들 때, 저는 그럴 때가 정말 3일에 한 번씩은 왔던 것 같아요. 여튼 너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을 때 여러분 딱 1분만, 딱 하나만 하세요. 예를 들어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자소서가 너무 쓰기 싫은 거예요. 진짜 미치겠는 거예요. 문항을 읽기도 싫어. 이럴 때 진짜 내가 1번 문항에 소제목 한 문장만 쓰고 노트북 덮는다 하고 정말 딱 한 문장만 쓰고 노트북 덮고 그냥 잤어요. 그리고 인적성 공부가 너무너무너무너무 하기 싫을 때는 제가 좋아하는 소금물 문제 그거 딱 한 문제만 풀고 잤어요. 그리고 면접 준비가 너무 하기 싫을 땐 1분 자기소개만 한번 와바바바바바 안녕하십니까 정민주입니다. 이거 한 번 하고 그냥 잤어요. 이거 한 번 하는 거, 이거 1분 하는 거, 이거 한 문장 쓰는 거, 이거 한 문제 푸는 거. 이 작은 순간이 여러분이 그 다음날 움직일 수 있게 합니다. 정말로. 만약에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눕잖아요? 근데 여러분 누워서 잘 거예요? 안 자잖아. 다 핸드폰 하잖아요. 핸드폰하고 새벽까지 또 그런 날은 잠도 잘 안 와요. 새벽까지 유튜브 보고 넷플릭스 보고 인스타 하다가 자괴감에 빠져서 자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몸을 일으킬 수가 없더라고요. 너무 자괴감과 이 죄책감 때문에. 근데 그 전날 너무 하기 싫었지만 내가 정말 책상에라도 앉았다. 와, 민주야, 문추야, 너 진짜 대단하다. 너 그렇게 힘들었는데 책상에 어떻게 앉았네? 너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어떤 명분을 만들면 그 다음날 생각보다 쉽게 일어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힘들고 지칠 때가 분명히 많을 거라는 거 너무 잘 아는데 그럴 때 정말 딱 30초만 해야 되는 일을 하시고 그 나머지 시간은 편안하게 보내세요. 그래도 충분히 다 됩니다. 다 별 문제 없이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건 진짜 현실적인 팁. 조금이라도 돈을 버세요. 여러분. 취준할 때 돈 버셔야 돼요. 10만 원이라도, 한 달에 10만 원이라도 버세요. 한 달에 10만 원 벌려면 지금 시급이 한 10,000원 정도 하니까 한 달에 10시간, 일주일에 2.5시간만 일하면 돼요. 너무 쉽죠? 우리가 취준생일 때 진짜 작아지고 좀 힘들어지는 가장 큰 이유가 돈을 못 벌어서예요, 사실. 내가 지금 통장에 당장 얼마가 찍혀 있다고 해도 내가 이 돈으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아무도 장담해 줄 수가 없는 거야. 내가 언제부터 돈을 정기적으로 받을 수 있을지 아무도 말을 안 해주니까 그 돈 때문에, 그 통장에 찍힌 숫자 때문에 너무 사람이 작아지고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 편의점 알바도 괜찮고요. 그거 너무 좋고요. 카페 알바 좋고요. 정말 편집 기술 있으신 분들은 편집 외주하셔도 되고, 정말 단기 알바 아무거나 해서라도 여러분 한 달에 정말 10만 원이라도 벌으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여러분 먹고 싶은 거 드시고 사고 싶은 거 사세요.
그렇게 해야 아, 내가 그래도 돈을 벌려면 벌 수 있는 사람인데 그냥 내가 조금 더 높은 가치를 위해서 이 시간을 투자하고 있구나. 이거를 스스로한테 설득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저도 제가 취준 기간을 그래도 남들보다는 조금 더 웃으면서 재밌게 한 편이에요. 제가 그럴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뭘까 하고 생각해본다면 아무래도 꾸준히 돈을 벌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저는 취준 생활 정말 열심히 했지만 여러분들이 브이로그 보셨으면 다 아시겠죠? 저 진짜 공부 열심히 하고 면접 준비도 열심히 하고 스터디도 열심히 했는데 저는 그러면서 한 달에 사실 100만 원씩은 꼭 벌었어요. 한 달에 100만 원씩은 꼭 벌어서 내가 내 삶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충분하다고 스스로를 항상 설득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당장 안 돼도, 내가 당장 이거에 합격하지 않아도 내가 하고 있는 이 알바로도 그냥 어쨌든 이번 한 달 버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내가 너무 현실에 타협하지 않고 한번 될 수 있을 때까지 내 목표 향해 한번 공부해보자 라고 생각할 수 있었던 게 돈을 그래도 벌고 있었기 때문이다. 취준생이 뭘 가장 조심해야 될까요? 게을러지는 거? 자만하는 거? 저는 가장 경계해야 되는 거는 내가 나를 미워하는 거, 이건 것 같아요. 내가 나를 미워하는 순간 취준 시장에서는 도태될 수밖에 없구나. 왜냐? 취준이라는 게 뭐예요? 이 회사가 나를 예뻐해줘야 되잖아요. 나를 매력적으로 보고 나를 뽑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나는 가진 게 없어도 나 되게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어필해야 되는 게 이 취준 시장인데, 내가 나를 취준 기간에는 내가 나를 너무 미워하게 되고 내가 너무 못나 보이는 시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필연적으로 또 결과를 안 좋게 만드는데 기여를 한다는 거죠. 이 아이러니 속에서 빠르게 빠져나오는 사람이 취뽀를 빨리 하는 것 같다 라고 저는 좀 이거는 확신에 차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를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잘하고 있다고. 최대한 이기적으로 나만 보면서 나만 생각하면서 아, 이 세상 나를 못 알아봐주는 이 세상이 정말 문제가 많다. 그냥 이렇게 생각하면서 스스로를 미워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오히려 막 부둥부둥해주고 예뻐해줄수록 취뽀가 빨리 될 수밖에 없다. 진짜 여러분이 기다리셨던 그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팀장님께 저를 왜 뽑으셨나요? 라고 했을 때 제가 들었던 답변. 예를 들어 TVN, CJ ENM 면접을 봤다고 쳐볼게요. 제가 지금 다니는 회사가 CJ ENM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TVN 같은 경우에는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 이런 슬로건이 있죠. 이런 게 다 있어요, 기업마다. 그거를 여러분 1차 면접 때 이렇게 다 대 다 면접할 때 있죠. 그때 사람들이랑 말을 맞추세요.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제가 그때 2대 다 면접이었거든요. 면접자가 저랑 다른 한 명 이렇게 두 명이었는데 예를 들어 TVN 면접이면 이분이 즐거움엔 끝이 없다 하면 제가 TVN 안녕하십니까, 끝이 없는 즐거움을 만들 정민주 땡땡땡입니다. 이러고 면접을 시작했어요. 자리에 앉기도 전에. 근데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한 사람이 아무도 없었대. 와, 언제 이런 걸 준비해 왔어요? 와, 막 친화력도 좋아 보이고 막 준비성도 철저해 보이고 이 회사에 진심인 것 같아 보이고 너무너무 좋아 보였던 거예요. 그 면접관들이 그게. 그래서 제가 붙고 나서도 저한테 몇 번 그 얘기를, 그거 누구 아이디어냐고. 그렇게 인사하기 전에 회사 슬로건 이야기하자고 누가 먼저 말했냐. 그거 할 생각 어떻게 했냐고 정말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 자기소개 1분 자기소개 하기 전에 의자 앉기 전에 그 회사 슬로건 한번 외치고 시작하는 거. 여러분 이거 진짜 개꿀팁입니다. 레알로. 특히나 그룹 면접할 때 되게 좋은 팁이에요. 사람들이랑 이 파트를 나눠가지고 이 말을 했을 때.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다대 다 면접할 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너무 못나잖아요. 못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속해 있는 이 타임 전체를 그냥 다 안 뽑아요. 그런 경우가 더 많아요. 오히려 나랑 비슷한 수준의 그런 경쟁자들, 괜찮은 사람들이 내 옆에 같이 들어갔을 때 아, 얘네들은 다 괜찮은데 누구 뽑지? 하면서 이게 약간 엉기면서 이렇게 뽑지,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못하고 떨어지고 이 면접이 루즈해지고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그러면 아, 내가 튀었다, 내가 이겼다가 아니라 다 떨어져요. 그냥 얘네들은 다 별로였어. 그러니까 여러분 그 면접팀 자체가 굉장히 좋게 기억이 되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중에서도 정말 나 분명히 내 옆 사람보다 잘했는데 떨어졌다. 그런 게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경험이. 그 왜 그러냐? 그 사람과 본인이 그냥 섞여진 거예요. 면접관 머리에서. 근데 면접관들은 그럴 수밖에 없어. 하루에 50명씩 와서 보는데 어떻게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을 이렇게 철저히 분리해서 평가를 해요. 그 분위기로 평가를 하지. 그러니까 여러분 다대다 면접할 때는 이 옆 사람도 나 정도로는 잘해야, 좀 적당히 괜찮은 사람이기는 해야 나한테 오히려 유리합니다. 그 이미지가 좋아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막 이렇게 슬로건 같이 외치고 해요 이렇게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한테 유리하게 판을 깔아주는 거 아닐까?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그럴 일 없고 우리 모두가 상생하는 길이다. 전 실제로 제가 이 팁을 말해가지고 제 친구가 한번 써먹었거든요. 근데 최종 면접에서 심지어 써먹었는데 그 5명이 들어갔는데 그 중에 4명이 붙었대요. 그 팀에서. 자, 그리고 두 번째. 마지막 한마디. 이건 특히나 여러분 보수적인 기업 준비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예를 들어 공기업, 공무원, 대기업, 제조업 약간 이런데 이런 분들한테 정말 도움이 될 만한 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지막 한마디나 이럴 때 있잖아요. 아니면 나의 가치관 이야기할 때 그럴 때 여러분 회사에 오래 다니겠다고 하세요. 어머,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하나요? 하시겠지만 한번 해보세요. 마지막 한마디 때 저는 어떻게 했냐면 저는 한번 회사를 다니면 정말 오래 다니고 싶은 꿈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한번 회사를 고를 때 정말 제가 성장할 수 있고 가능성이 있는 그런 기업에 처음부터 발을 내딛고 싶었고 그렇기 때문에 선택한 곳이 이곳입니다. 저는 정말 여기서 오래가는 식구가 되고 싶습니다. 요렇게 마지막 한마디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가 사실 너무 가식적으로 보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됐잖아요. 되고 나서도 팀장님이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너 오래 다닌다고 해서 뽑았어. 이런 식으로 약간 장난식으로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gasps> 저는 제 마지막 한마디를 기억하고 있는 것도 너무 놀랍고 면접자가 그렇게 많았는데 보수적인 회사일수록 나 진짜 오래 다니고 싶다. 나 진짜 여기 뼈 묻을 생각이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한번 해보세요. 왜냐면은 요즘 회사에서 MZ에 대한 인식이 어때요? 막 꼴리는 대로 하고 막 마음에 안 들면 관둬버리고 막 도망가버리고 막 엄마 아빠가 전화해가지고 우리 딸 아파요 하고 회사 안 가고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MZ 사원에 대한 이미지가. 가장 걱정하는 게 이직이란 말이죠. 어렵게 어렵게 그렇게 막 채용하는데 돈 들여가서 뽑아놨더니 애가 일주일 다니고 관둬. 그러면 회사 입장에서는 손해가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막 IT나 스타트업 이런 데는 그런 말을 해도 어차피 믿지도 않고 그 임원진들 본인조차도 이 회사를 언젠간 탈출해야지 하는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 말이 안 통해요. 근데 공기업이나 보수적인 대기업이나 이런 공무원이나 이런 조직에서 이 말을 했을 때 요놈은 MZ들과 다르잖아? 요놈 좀 괜찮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다니까요. 실제로 저는 대표님도 저한테 그런 말을 하셨고 팀장님도 그랬고 오래 다닌다고 했던 그 말이 너무 기억에 남았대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그 말 했다고 해서 정말 거기서 뭐 뼈 묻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뭐 면접 때는 다들 거짓말하고 그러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말에 너무 막 죄책감을 <laughs> 가지고 나 오래 안 다닐 건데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두 개. 첫 번째, 회사 슬로건을 활용해서 의자에 앉기도 전부터 분위기를 장악해라. 그래서 우리 팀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라. 두 번째, 마지막 한마디 때 오래 다닌다고 어필해라. 그래서 MZ스럽지 않음을 설득시켜라. 요거 두 개. 아, 정말 꿀팁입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제가 아무한테도 말아. 정말 아주 조심스럽게 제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만 말했던 여러분 정말 꿀팁입니다.